민주당은 십이월 일일 국회 본회의에서 손준성, 이정섭 두 검사에 대한 탄핵안을 처리했습니다. 헌정 사상 두 번째입니다. 헌정 사상 첫 번째 사례인 안동완 검사 탄핵안도 지난 구월 이십일일 민주당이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이 새로운 전례를 만들어가면서까지 검사 탄핵에 주력하는 이유는 뭘까요? 표면적인 명분은 국민을 위해 검사도 범죄를 저지르면 처벌받을 수 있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재명 대표 검찰 수사와 공소 유지에 대한 방탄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야권 수사를 진행 중인 검사들의 자기검열 강화입니다. 특히 이정섭 검사는 수원지검 이 차장 검사로 이재명 대표의 쌍방울 그룹 대북송금 의혹 사건을 수사했던 인물로서 탄핵의 의도가 가장 잘 드러나는 사례입니다. 이정섭 검사는 이미 민주당이 부정청탁금지법과 주민등록법 등의 혐의로 고발해 검찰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로부터 수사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수사 결과도 안 나온 상태에서 탄핵 카드를 꺼내든 이유는 역시 시범 케이스로 삼으려는 의도 때문일 겁니다. 문재인 정권 내내 권력형 비리 수사를 막으려 검찰을 압박하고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을 사퇴시켰던 민주당입니다. 이처럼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들 기득권 수호를 위해 검찰을 압박하다 보니 사상 초유의 검사 탄핵도 국민으로부터 적극적인 지지를 받기 어려운 겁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